안녕하세요. 모두의 복지라이프입니다. 2025년 국가유공자 및 보훈보상 대상자를 위한 주택특별공급 제도는 국민 민영 공공임대주택의 일정 비율을 우선 배정하는 제도로 내 집 마련이 어려운 유공자와 그 유족에게 실질적인 주거 안정 기회를 제공합니다. 신청 대상에는 상위 등급을 받은 국가유공자뿐 아니라 공무상 질병 또는 부상으로 인정받은 보훈보상 대상자도 포함됩니다. 우선순위는 무주택기간, 부양가족 수, 소득 수준, 상위 등급 등에 따라 결정되며 모집 공고 확인, 보훈지청 확인서 발급, 청약홈 또는 건설사 접수 서류 제출 순으로 진행됩니다. 무주택 유지와 청약통장 관리, 지역 분산 전략, 생애 최초 또는 다자녀 특별공급과의 중복 여부를 꼼꼼히 살피는 것이 당첨률을 높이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런 현실적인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세요. 모두의 복지라이프가 함께하겠습니다.